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쇼펜하우어의 지혜를 알아보려 합니다. 인간관계에서 쉽사리 연을 끊지 못한다던가 연을 끊었다가도 미련이 남아 결국 내가 먼저 굽히고 들어가 화해하는 성격을 가지셨다면 이번 지혜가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친구가 선을 넘어 들어와 손절했다면 미련을 갖거나 화해할 생각은 하지 마라. 누구나 적당한 실수는 할 수 있고 이런 일로 친구와 연을 끊을 일은 없다. 하지만 내가 정한 기준, 즉 선을 넘는 사람에게 더 이상 미련을 갖고 매달려가며 화해하는 것은 세상에서 가장 무의미한 일이다. 왜냐하면 한 사람의 천성은 결코 쉽게 변하지 않기 때문이다. 사람들에게 지나치고 관대하고 정이 많은 것은 장점이 아니다. 이렇게 행동하게 되면 상대방은 나를 얕잡아보고 무례하게 행동하기 마련이다. 항상 내 선을 넘나들며 어디까지 선을 넘어도 되나를 계산하기 마련이다. 따라서 그런 사람과 친해지기보다는 나의 천성과 맞는 사람에게 더 많은 시간과 정성을 갖는 것이 차라리 이롭다는 것을 명심하라. 성공이라 함은 자신의 천성에 유리한 것은 적극적으로 취하고 천성에 어울리지 않는 것은 빠르게 배척함으로써 만들어지는 법이다. 이렇게 행동한다 해서 다른 사람에게 매정한 사람으로 비춰질까 염려하며 전전긍긍하는 사람들이 있다. 하지만 인간의 본성은 원래 그러한 법이다. 인간 됨됨이가 서로 상반되는 사람들은 서로를 미워하는 법이고 누군가가 나를 질투하고 멸시하는 일은 흔하다. 따라서 이런 일에 남의 눈치를 보느라 신경을 쓰느라 자기 자신을 잃지 말라. 모든 고뇌와 번민, 불안과 초조의 구십 퍼센트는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하는 걱정에서 비롯한다. 이런 걱정으로 삶을 낭비하기보다는 자신을 더욱 좋은 사람으로 가꾸어 나가는데 더욱 더 시간을 기울여야 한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남들에게 칭찬을 받으면 그것이 비록 사탕발림이라는 걸 뻔히 알면서도 흐뭇해한다. 인간의 이런 특성은 이해하기 어려울 만큼 어리석고 무의미하다. 진정 행복을 원한다면 나의 진정한 자아와 남의 눈에 비친 자신을 확실히 구분해야 한다. 자신을 향한 제삼자의 판단이란 아주 불확실하고 편견이 들어가 있다. 왜냐하면 제삼자가 멍청이일 수 있고 어떤 일에 깊은 편견을 갖고 있는 사람이거나 자신에 대해 큰 오해를 하고 있을 수도 있다. 사고방식이 천박하거나 무가치한 사람일 수 있고 소견이 좁고 생각이 빈약한 사람일 수도 있기 때문이다. 만일 그런 사람이 악평을 할 경우 어떻게 우리는 말도 안 되는 그 악평을 가치 있는 견해로 받아들이겠는가? 어리석은 자가 나를 비난하더라도 나는 그저 나일 뿐 나의 본질이 바뀌지 않는다. 남의 악담으로 인해 내가 바뀐 것 같다면 나의 본질이 바뀐 것이 아닌 그들로 인해 내 생각이 바뀐 것일 뿐이다. 스스로 고생문을 열지 마라. 사람들이 한평생 수많은 위험을 무릅쓰고 땀 흘려 고생하는 원인은 무엇일까? 이는 무엇보다도 남들에게 인정을 받기 위해서다. 남에게 인정받지 않으려면 왜 그토록 힘들고 고단한 삶을 살겠는가? 남의 평가를 중요하게 여기는 습관이 그대로 굳어지면 굳어질수록 나의 삶은 그만큼 해롭고 불리해진다. 남의 눈을 의식하지 않고 남들이 알아주는 걸 개의치 않으며 나는 나임을 인정하며 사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훨씬 행복하다. 행복이라는 것은 주로 안정된 기분과 흐뭇한 상태를 뜻한다. 지금 안정된 기분이 좀 더 지속되길 바라는 마음 상태가 다름 아닌 곧 행복이다. 남의 시선을 의식하는 순간 이 안정된 기분은 흐트러진다. 따라서 행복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그 무엇보다도 먼저 허영심을 버려야 한다. 그것이 행복을 증진하는 방법이다. 만일 우리가 이 허영심을 줄이면 그만큼 불행도 줄어든다. 하지만 허영심을 없애는 일은 참으로 어려운 일이기에 행복이라는 대가가 크다. 남들이 가지고 있는 것을 부러워하고 내 마음이 행복에서 불행으로 바뀐다면 우리가 물질적인 소유로 인해서 불행을 느낄 때는 나의 욕망 지수를 줄여야 한다. 가장 쉽고 빠른 것은 그 길밖에는 없다. 행복할 때는 자신이 행복하다는 사실을 느끼지 못한다. 불행해져야 그때가 행복했다는 점을 깨닫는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현재의 행복이란 없고 행복은 과거의 기억에만 존재한다는 이야기가 된다. 나의 행복에 집중하고 다른 사람이 앞서 나가는 것에 전전긍긍하거나 안정을 잃지 마라. 그 순간 행복은 불행으로 바뀌어 먼 곳으로 떠나버린다. 지금 나의 상태에 만족하라. 내가 처세에 관해서 가장 큰 가르침으로 여기는 구절은 아리스토텔레스의 니코마코스 윤리학에 나오는 다음 구절이다. 현명한 사람은 쾌락이 아니라 고통이 없는 상태를 원한다. 현명한 사람은 고통이 없길 바랄 뿐이지 쾌락을 원하지 않는다. 이 구절만큼이나 행복에 대해 쉽고 간결하게 설명한 글은 없다고 생각한다. 우리는 행복이나 만족이나 쾌락 추구를 단념해야 한다.
큰 불행을 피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그것밖에 없다. 어떤 사람이 아주 작은 일 때문에 괴로워한다면 지금 행복을 누리고 있다는 뜻이다. 아주 작은 일조차 고통으로 느껴진다는 것은 행복에 익숙해져 있다는 뜻이기 때문이다. 작고 조그마한 일을 잘하는 건 우리를 행복하게 만든다. 작은 일이란 무엇인가? 아무도 만나지 않고 혼자 책을 읽거나 음악을 듣거나 명상을 즐기고 또는 마당을 쓸고 꽃을 바라보는 일 같은 것이다. 일상의 평범한 일 그 자체가 그것이다. 넓은 곳을 바라보기보다 좁은 시야를 가질수록 또 행동 범위가 넓은 것보다 좁을수록 더욱 행복해진다. 세상을 넓게 보면 욕망이 커진다. 시야와 행동 반경이 넓을수록 욕구가 더 많아진다. 그럴수록 욕구와 욕망을 이루려는 걱정과 불안이 커진다. 내가 인간이 투쟁하며 삶을 살아가는 것으로 보는 이유는 모든 존재가 끝내는 파멸하기 때문이다. 결국은 무로 돌아가는 존재가 왜 그토록 아득바득 강한 의지를 보이는지 정말 불가사의한 일이다. 우리의 삶은 끝내 죽음을 통해 원래 상태로 돌아간다. 위대한 생명이 한낱 죽음으로 끝나고 말다니. 이는 참으로 허망하다. 그런 뜻에서 보면 삶은 별 의미가 없고 인간은 아무런 목적도 이유도 없이 이 땅에 떨어진 존재에 불과하다. 하지만 불쌍할 이유도 없다. 우리는 본래 없던 존재가 아닌가. 잠시 존재하다가 다시 없는 상태로 돌아간다. 때문에 사실상 잃는 게 없다. 한번 생각해보라. 우리가 죽음으로 무엇을 잃는단 말인가? 죽음은 잃는 게 아니라 본래대로 되돌려지는 것이다. 우리는 손해볼 게 없다. 빈손으로 태어났다가 빈손으로 가는데 무슨 손해를 본단 말인가? 따라서 지금 삶에 만족하고 행복을 느끼는 것이 현명한 삶이라 생각한다. 호라시시스가 말한 바와 같이 어떤 일에도 경탄하지 않는 경지는 늙어서야 도달할 수 있나 보다. 세상이 공허하다는 사실, 세상의 아름다움도 허망하다는 확신이 들어야 참된 세계의 의미를 깨닫게 된다. 우리는 가장 친한 친구의 불행에 일종의 고소한 기쁨도 함께 느낀다. 사실 우리를 기쁘게 하는 일 중 하나는 최근 겪고 있는 친구의 불행과 슬픔에 관해 듣는 일이다. 이것이 인간이 지닌 특성이자 본성이다. 따라서 자기 재능을 크게 과시하는 일처럼 어리석은 행동은 없다. 남의 재능을 보고 대다수 사람들이 칭찬과 격려를 할 것 같지만 속으로는 시기와 질투심에 사로잡힌다. 특히 똑같은 일로 경쟁 관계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증오나 원한을 사기 쉽다. 재능은 과시하는 순간 공격 대상이 된다. 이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된다. 따라서 자신의 안전을 위해서는 재능을 애써 감춰야 한다. 남들과 똑같이 평범하다는 점을 보여야 한다. 남을 불합리한 생각과 허망에서 벗어나게 하려는 것만큼 어려운 일은 없다. 만일 남이 차마 귀로는 들을 수 없고 전혀 이치에 닿지 않는 말을 하더라도 개입할 필요가 없다. 단지 그가 서투른 연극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면 된다. 사랑하지도 말고 미워하지도 말라. 이것이 지혜의 절반에 해당한다. 아무것도 말하지 말고 아무것도 믿지 말라. 이것이 지혜의 나머지 절반이다. 하지만 이런 명언을 지켜야 하는 이 같은 세상에서 사는 우리의 삶이 얼마나 어처구니 없는가. 우리는 지나치게 기뻐해서도 지나치게 슬퍼해서도 안 된다. 세상은 결국 어떻게든 변한다. 때문에 기쁨이 슬픔이 되기도 하고 슬픔이 뜻밖의 기쁨으로 바뀔 수 있다. 우리 머리로는 인간사의 길흉화복을 판단할 수 없다. 올바른 판단을 하기 위해서는 좋은 책은 두 번 이상 읽어야 한다. 두 가지 이유가 있다. 첫째, 한 가지 일을 두 번 경험하면 그 경험을 다른 일과 연관시키는 힘이 생긴다. 처음 놓친 부분을 되살릴 수도 있다. 결론에 대한 확신도 선다. 둘째, 처음과 다른 생각과 기분을 얻게 되면서 그 인상도 달라진다. 똑같은 물체에 다른 조명을 비춰보는 것과 같다. 두뇌가 원하는 만큼의 역량을 갖게 된다. 개인적인 일은 남들에게 얘기하지 마라. 좋은 비밀은 질투를 불러일으키고 나쁜 비밀은 상황이 나빠지면 결국 나에게 약점이 되는 법이다. 따라서 개인적인 비밀은 마음속 깊이 숨겨두어야만 한다. 아무리 친한 친구에게도 객관적인 자기 모습만 보여주는 것이 좋다. 주관적으로 바라보면 친구도 결국 남이기 때문이다. 적에게 알려서 안 될 일은 친구에게도 알리지 말라는 아라비아 격언이 있다. 비밀을 지키면 비밀의 주인이 되지만 비밀을 고백하면 비밀의 노예가 된다. 그리고 평화의 열매는 결국 침묵의 나무에서 열리는 법이다. 말이 많으면 말 실수가 느는 법이다. 과묵함은 처세의 근본이란 사실을 우리는 결코 잊지 말아야 한다. 청년기에는 주관이 지배하고 노년기에는 사색이 지배한다. 다시 말하면 청년기는 작가로서 알맞은 시기요. 노년기는 철학에 적합한 시기다. 실천하는 데 있어서도 청년기는 주관과 인상에 따라 결심하지만 노년기에는 대부분이 사색한 다음에 결정한다. 현재 내가 슬픔을 겪고 있다면 남에게 말하지 마라. 슬픔은 공유해서 좋을 것이 없다. 슬픔은 내 주변 사람 모두를 부정적인 감정으로 물들게 한다. 나의 슬픔을 위로해주지 않는다고 그 사람을 비난하지 마라. 타인 혹은 세상에 절대로 많은 것을 기대해서는 안 된다. 아무리 친해도 결국 타인인 다른 사람에게서 무엇을 더 얻으려 하는가. 결국 인간은 누구나 혼자다. 중요한 것은 혼자 있을 때 그가 어떤 사람인가 하는 것이다. 모든 것에 있어서 결국 인간은 자기 자신에게서 구해야 한다. 약간의 근심, 고통, 고난은 항시 누구에게나 필요한 것이다. 바닥짐을 씻지 않은 배는 안전하지 못하여 곧장 갈 수 없으리라. 결국 인간의 행복과 불행은 무엇으로 자신의 마음을 가득 채우느냐에 달려있다. 상대의 인격을 무시하는 말을 하지 마라. 비록 천하고 가련하며 비웃음을 받아 마땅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의 인격을 무시해서는 안 된다. 아무리 나쁜 인격자를 만난다 하더라도 그래, 세상에는 저런 사람도 필요하지 라고 생각해야만 한다. 오히려 모든 사람들의 인격 속에 존재하는 영원성이나 불멸성을 찾는 것이 필요하다. 지레 겁먹고 인생을 살지 마라. 언제 닥칠지 모르는 사건 때문에 마음의 평화를 잃는 일은 없어야 한다. 이를테면 우리는 불행한 일이 절대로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거나 적어도 지금 당장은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할 필요가 있다. 걱정에 대한 상상력을 억제하라. 걱정은 한번 시작하면 좀처럼 걷잡을 수 없게 된다. 거센 폭풍의 기운에 휩쓸린 것처럼 제멋대로 자라는 것이 걱정의 특징이다. 걱정에 대한 상상력은 모래성과도 같다. 우리는 걱정으로 모래성을 쌓지 않도록 반드시 경계해야 한다. 걱정의 모래성은 많은 열정만을 낭비할 뿐이다. 걱정으로 세운 건물은 단 한 번의 한숨으로 무너져 내릴 만큼 허망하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주의해야 하는 것은 불행을 상상하면서 걱정하는 것이다. 바로 눈앞에 불행이 닥치기 전에는 미리 걱정하지 않는 것. 그것이 지혜로운 자의 행동이다. 혼자가 되는 것에 익숙해져라. 인간은 누구나 홀로 있지 않을 수 없다. 결국 인간의 행복은 얼마나 홀로 잘 견딜 수 있는가에 달려있다. 남들이 뭐라고 생각할까?
늘 이런 생각에 사로잡혀 사는 사람은 노예일 뿐이다. 노예는 늘 주인의 눈치를 살피고 주인의 명령을 따라야만 한다. 하기 싫은 일이 있을지라도 그것을 따라야 한다. 결코 노예로 살아서는 안 된다. 정신적으로 풍요로운 사람은 완전한 고독 속에서도 자기 자신의 사유와 상상을 통해 탁월한 즐거움을 누린다. 남과 비교하며 부러워하지 마라. 사람들이 질투의 감정에 사로잡히는 이유는 자신보다 나은 처지의 사람을 바라보기 때문이다. 그 사람이 자신보다 많은 재물을 가지고 있거나 다른 사람으로부터 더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고 느낄 때 사람들은 대부분 자신의 비참함을 돌아보게 된다. 모든 불행의 시작은 남들과 비교하는 것으로부터 시작된다. 그러나 생각해보라. 이 지구상에 나보다 불행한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를 말이다. 태어날 때부터 눈이 멀었거나 듣지 못하는 사람들, 한 끼 식사도 제대로 못하는 사람들, 그들도 역시 나의 주변에서 함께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다. 하루하루를 소중히 생각하라. 하루는 아주 작은 일생의 축소판이다. 아침에 잠이 깨어 일어나는 것이 탄생이요. 상쾌한 아침은 짧은 청년기를 맞는 것과 같다. 그러다가 저녁 잠자리에 누울 때는 인생의 황혼기를 맞는 것이라는 것을 알아야 한다. 인생의 첫 사십 년은 자신이 직접 쓴 소설이며 나머지 삼십 년은 그 소설을 해설해준다. 우리는 우리가 살고자 하는 삶이 아니라 살 수 있는 삶을 살아야 한다. 인간이 살고 있는 이 세상은 그가 바라보는 각도에 따라 그 모양이 달라진다. 물고기에게는 물속이, 새에게는 공중이, 두더지에게는 땅속이 행복한 것처럼 자기에게 적합한 분위기만이 행복을 주는 것이다. 고독은 뛰어난 정신을 지닌 자의 운명이다. 사교가 뛰어난 사람은 대체로 평범한 사람이라고 평가해도 좋다. 그러나 비사교적인 사람들, 특히 남들과 잘 어울리지 못하는 외로운 영혼들은 어떤 면에서 뛰어난 능력을 가진 인물로 봐도 좋다. 헤라클레스처럼 어마어마한 힘을 가진 사람이 보석 세공을 하거나 학문 연구를 한다면 그는 타고난 자신의 능력을 제대로 발휘하지 못할 것이다. 자신에게 어울리지 않는 일을 선택하는 사람은 불행을 면하기 어렵다. 사람은 혼자 있을 때에만 진정한 자신이 될 수 있다. 우리의 슬픔은 대부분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비롯된다. 우리는 다른 사람들과 같아지기 위해 우리 인생의 대부분을 낭비한다. 사람들의 눈높이에 나를 맞추려는 데서 모든 불행이 시작된다. 나는 어쩔 수 없이 나다. 내가 나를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면 사람들도 나를 부끄러워하지 않게 될 것이다. 돈이란 바닷물과도 같다. 그것은 마시면 마실수록 목이 말라진다. 돈 빌려 달라는 것을 거절함으로써 친구를 잃는 일은 적지만 반대로 돈을 빌려줌으로써 도리어 친구를 잃기 쉽다. 당신이 다른 사람들의 상황을 부러워할는지는 모르지만 사실 그러한 상황은 그 사람들의 성격에 맞을 뿐이고 당신의 성격에 맞는 것은 아닐 수도 있다. 만일 당신이 그 상황에 놓인다면 자기를 불행하게 느낄 것이고 참는 것조차 거의 불가능할지도 모른다. 우리 인생은 마치 커다란 모자이크와 같아서 가까이에 있으면 제대로 알아볼 수가 없다. 그것이 얼마나 아름다운지를 알려면 그곳에서 멀리 떨어져서 봐야 한다. 우리는 흔히 우리가 갖지 못한 것을 바라볼 때마다 만일 저것이 내 것이라면 얼마나 좋을까라고 생각한다. 그럼으로써 자신의 결핍을 인식하며 불행을 느끼게 된다. 그러나 우리는 그 대신 자신이 소유한 것을 바라보면서 만일 이것을 잃어버린다면 얼마나 고통스러울까를 생각해 봐야 한다. 마음의 동요가 적을수록 고통도 줄어든다. 활동의 영역을 좁히면 마음의 동요를 줄일 수 있다. 그러나 정신적인 활동을 제한한다면 그것은 우리를 권태에 빠지고 만다. 지나친 방탕과 쾌락의 늪으로 끌려 들어가지 않도록 조심하라. 분노나 격정과 같은 격렬한 감정의 혼란을 피하고 정신적인 긴장이 계속되지 않도록 주의하라. 날마다 규칙적인 운동을 하고 음식에 절제를 두어라. 실패로 결말이 날 것이라고 예상되는 상황에 처해 있더라도 한 가닥의 희망의 빛이 보인다면 결코 절망하지 마라. 시커먼 먹구름이 하늘을 뒤덮고 있더라도 한쪽 구석에 작지만 밝은 빛이 새어나오고 있다면 그대여 결코 희망을 버리지 마라. 아무리 작은 빛이라 하더라도 그 빛은 세상을 환하게 비춰줄 수 있으며 우리의 앞길을 열어줄 수 있다. 저기에 자그마한 빛이 보이지 않는가. 천지가 뒤집히기 전에는 용감한 사람은 결코 쓰러지는 일이 없다. 용감한 사람은 어떤 일에서든지 한 가닥의 희망의 끈을 잡고서 험난한 파도를 향해 뛰어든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작은 빛보다는 무거운 먹구름만을 의식하며 두려움에 떤다. 그러나 먹구름은 반드시 걷히기 마련이다. 진정한 용기를 가진 자라면 그대여 그 작은 빛을 향해 자신의 모든 것을 던져 최선을 다할지어다. 차원 높은 숭고함은 시련 속에서만 얻을 수 있다. 자연은 때때로 사나운 회오리 바람을 내보낸다. 주위는 짙은 어둠에 뒤덮이고 하늘에는 거친 비바람이 휘몰아치고 있다. 우리의 시야를 방해하고 있는 바위는 거대하며 대지에는 나무 한 그루, 풀 한 포기도 보이지 않는다. 강은 요란스러운 소리를 내면서 거품을 일으키며 흐른다. 골짜기를 스며드는 바람은 귀신의 비명소리를 방불케 한다. 그렇게 우리는 손과 발이 묶인 채 자연과 싸워야만 한다. 이러한 조건 속에서도 고통이나 고뇌의 마음을 빼앗기지 않고 사물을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다면 인식의 순수한 주체인 나는 모든 것을 분명하게 통찰할 수 있다. 객관적인 인식과 냉정한 통찰은 우리에게 있어서 반드시 필요한 능력이다. 이러한 인식과 냉철한 사고가 없다면 우리는 수많은 세파에서 살아남을 수가 없다. 무모함과 거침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길은 논리적이며 이성적인 사고뿐이다. 이 지혜들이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지혜가 울창해지는 지혜의 숲이었습니다.